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ABCD가 있어요. 점 P는 B를 출발해서 BC 위를 갔다가 점 P는 어딜 출발해서?
B를.
B를 출발해서 P가 동점이죠. 움직이는 점. B를 출발해서 C로 가고 있는 거야.
네.
그렇게 했을 때 몇 초 몇 센치?
30.
3cm per sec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갔어 안 갔어?
네.
10초 후에 사다리꼴의 넓이 ABCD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지?
네.
자, 미지수 잡아야 되겠지. 미지수 잡아. 뭐야?
12.
시간? 시간? 시간을 뭘로 잡을래? 몇 초 후라고 했을 때 시간을 X. 그 다음 넓이를 ABCD. 사각형 ABCD의 넓이를 뭐라고 잡자? Y. 생각을 아주 잘했는데 봐봐 얘들아. 미지수 잡을 때 헷갈린 부분이 뭐냐면 여기 문제 지금 10초 후라 그랬지.
네.
숫자를 줘버렸잖아. 그러니까 제가 미지수 거라 생각을 안 한다고. 숫자에 가려진 거야. 처음부터 지금 X라고 잡아갖고 잘 잡았는데 저 10초라고 하는 숫자를 던져버리니까 저 숫자가 이미 주어졌잖아. 이미 주어졌으니까 얘들이 X라고 잡을 생각을 안 해. 근데 내 말 명심하세요. X 대신에 10을 넣어서 문제를 답을 구하면 답은 나와요. 근데 얘가 만약에 서술형에 나오잖아. 서술형에 나왔고 1차 함수가 시험범위인데 이게 서술형에 나왔을 때 1차 함수식이 없잖아요. 서술형 했던 그 식의 1차 함수식 y는 이렇게 시작하는 식이 없잖아요.
틀려요.
그럼 감점 당연히 당합니다. 그건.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이해갔어? 식 세워봅시다. y는 어떻게 나올까? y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하고 윗변 더해야 되겠네. 밑변 얼마예요?
2.
밑변 얼마예요? 45라고 할까 그냥? 우선 일단 45? 그럼 더하기 윗변이 여기지. PC 길이지. 그지? PC 길이 얼마야?
그 P가 가고 가고 남은 40.
PC 길이는 간 길이야? 가고 남은 거리야? 가고 남은 거리잖아. 그치? 그래서 45에서 얼마 빼줘야 돼?
X.
45에서 3x를 빼줘야 되는 거야.
3 X.
그래서 방향을 체크해야 된다라고. 이해 가요 안 가요?
네.
높이가 얼마예요?
20.
20 이렇게 나오겠죠. 이것도 신나게 막 분배하려고 하지 말고 얘랑 얘랑 먼저 해.
네.
알겠죠? 그러면 10 곱하기 얼마야? 90 마이너스 3x 이렇게 나오는 거지?
네.
단위 조심하고. 이해 가요?
네.
그럼 어떻게 돼요? 900 마이너스 30x 이게 y가 되는 거지. 그때 x가 얼마일 때를 얘기하는 거야.
10. 10.
10일 때 y가 얼마냐고 물어보는 거고, 가끔 가다가 선생님들이 이걸 갖고 식을 어떻게 물어보기도 하냐면 F10의 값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기도 해요.
네.
같은 말이죠?
네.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요 안 가요? 이해 가요? 어.